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에코프로머티 분석을 할 겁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머티가 일단은 어, 기술적인 도지 캔들이 나와줬고요. 그리고 오늘 최근에 이제 십만 원짜리를 다시 탈환을 어, 하면서 오늘 종가 십만 이천삼백 원으로 이제 종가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에코프로머티 좋은 흐름이 지금 나와주고 있고요. 캔들상. 그리고 이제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지금 어, 최근에 연기금, 그죠? 이 연기금 중에서 다시 매수세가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거죠. 그죠? 이게 여러분들 가장 핵심이에요. 에코프로머티는 누가 이끌어줘야 된다? 바로 연기금. 연기금 중에서 일단은 물량을 받아줘야 됩니다. 하락의 흐름을. 그래서 그동안 이제 연기금이 이런 데서 계속 매수를 해왔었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이제 이 방에 어, 입장하신 분들한테 제가 따로 오월 십일 날 이제 에코프로머티에 대해서 제가 주가 분석을 제가 해드렸어요. 그렇죠? 앞으로 에코프로머티 급등이 나올 건데 이런 자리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라. 분할로 사모으고 평단을 맞추게 되면 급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제가 오월 십일 날 말씀 제가 드렸고, 그 다음에 바로 급등이 나왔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가 채널에서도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어, 구독자 팔만 구천 명 달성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최근에 채널에서 어, 에코프로머티 이 영상 제가 올려드렸어요. 그죠? 이 차 상승 나올 확률을 제가 구십팔 퍼센트 어, 상향을 시켰다. 급등 안 하면 제가 채널 삭제하겠습니다. 라고 제가 썸네일에 여러분들 제가 박아버렸어요, 여러분들. 음? 지금 뭐 최근에 막 이제 이렇게 급등 나고 상한가 나왔을 때 그 도망갔던, 막 이제 급락하고 급락해서 급락해서 막 도망갔던 가짜 유튜버들 있죠. 걔들이 갑자기 튀어나왔죠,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걔네들이 뭐래 했어요, 여러분들? 갑자기 이제 상한가 나고 막 급등 나오니까 더 간다 더 간다 했는데 최근에 빠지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했어요? 다 도망갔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다 도망갔어요. 다 도망갔어요, 여러분들. 음? 항상 이 주식이란 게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이 개인들의 지금 관심 바뀌어 지금. 개인들의 관심 바뀌고, 그리고 유튜버들 마저 다 관심 바뀝니다, 여러분들. 근데 그런 종목에서 앞으로 여러분들 뭐가 나온다? 급등이 나옵니다. 어? 모두가 돈 버는 시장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수가 돈을 잃고요. 소수만 여러분들 돈을 법니다. 그게 바로 주식 투자예요. 주식 투자. 음? 제 말대로 여러분들 이거는 이제 앞으로 제가 구십팔 퍼센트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 이거 구십팔 퍼센트 확률 여러분들 이거 앞으로 이제 이 차 급등 여러분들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들 이 차 급등. 어? 이 차 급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고, 이 차 급등은 항상 제가 말씀드렸지만 일 차, 일 차 급등의 고점을 반드시 넘으러 간다고 제가 말씀드려봤었죠. 그죠? 그래서 얘는 일단 목표가 여러분들 정해졌다 그랬어요. 일단은 얼마까지? 십팔만 원까지. 그죠? 십팔만 원까지 터치를 얘는 해야 된다. 그래서 이번 이 차 상승 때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지금 안 보고 있어요. 에코프로머티 이미 관심 밖에 난 종목인데 제가 이렇게 계속 집중적으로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고, 어, 분석을 하고, 그리고 계속 제가 올라간다 올라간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결국에는 주식시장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다수와 소수의 싸움이에요. 다수와 소, 소수의 싸움. 이 다수와 이제 다수와 소수의 싸움에서 항상 누가 이기느냐? 누가 이겨요, 여러분들? 소수가 이겨요. 그래서 이 개인 투자자, 그죠? 개인 투자자의 구십 퍼센트가 돈을 잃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돈 잃으면 여러분들, 누군가는 돈 벌어야 되겠죠. 누가 돈 벌어야 여러분들? 이들이 돈 법니다. 이들이 몇 퍼센트들? 구십 퍼센트의 돈을 다 쓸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러분들 뭐 옆집 뭐 사람이라든지 슈퍼마켓 사장님, 미용실 아줌마, 어? 길 가던 뭐 야구르트 파는 아줌마들 보면은 다 돈을 잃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다 돈 버는 시장이 아니에요. 다 돈 벌었으면 어? 부동산, 뭐 은행, 예적금 이런 거 안 하죠, 여러분들. 부동산 투자 안 하고 은행에다 돈 안 넣어놓죠. 다 주식에다 하죠, 여러분들. 음? 자, 어쨌든 지금 연기금이 다시 회복하고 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거죠. 그죠? 이게 정말 중요한 거고, 어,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 여기 테슬라, 그죠? 테슬라 소식이 한번 나왔었는데, 테슬라, 테슬라 어디 여기 있다. 응. 최근에 이제 테슬라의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그죠? 일단 인도량이 이제 예상치가, 이 차량 인도량 예상치가 이제 월등히, 어, 월등히 이제 좀 좋은 실적으로 나와줬고, 그리고 테슬라가 폭락할 줄 알았는데 이틀 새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오조 원 날렸다. 비명 나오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그 공매도 세력 있죠, 여러분들. 공매도 세력, 그죠? 공매도 세력들이 어, 테슬라 주가가 폭락할 거라고 이제 베팅을 했었는데, 베팅을 했었는데 반대로 주가 폭등 났죠. 지금 한 이백오십 달러, 그죠? 지금 이백오십 달러 유에스디 오십 달러가 지금 폭등 나왔습니다. 지금 한 이백오십이 달러 같은데, 어, 여기에 이제 하락에 베팅 해버리니까 지금 주가가 막 급등하면서 손실이 난 거죠. 오조 원이나, 그죠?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이백오십이 점 구사 달러로 지금 현재, 어, 상승세를 급등이 지금 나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일단은 테슬라 같은 경우는 전 세계 이차전지 뭐 이런 전기차 다 통합해서 어, 대장주기 때문에 얘가 올라가면은 우리나라 그 이차전지 놈들 슬슬 이제 탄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에코프로머티 역시도 예전에 아주 예전에 한번 기사가 나왔었죠. 그죠? 어, 어떤 글로벌, 글로벌 그 전기차, 어, 세계 전기차 일 위, 일 위 기업인 글로벌 A 전기차 회사에 지금 전구체를 납품 중에 있다. 이런 소식이 한번 나왔었는데, 일단은 뭐 공급 계약건 아직 확정적으로 나오지 않았으나 여러분들 이거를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시장에서는 어, 테슬라다. 여기가 이제 전구체를 납품하는 곳이 테슬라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테슬라의 주가가 이제 오르고 있는 만큼 이제 슬슬 우리나라 국내 이차전지의 이 상승 흐름도 탄력을 받게 될 것이다. 슬슬 여러분들 받게 될 겁니다. 어, 한번 기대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아침마다 이 방에서 이 무료, 어, 무료한 방에서 제가 항상 이렇게, 어, 무료 시초가 종목을 제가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육 일 동안 진행하고 있죠. 육 일 동안 지금 총 누적 수익률 삼십오 퍼센트, 그죠? 삼십오 퍼센트, 사십육 전 삼십오 승 십일 패로, 어, 총 누적 수익률 삼십오 퍼센트를 달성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 달 같은 경우에도 제가 또, 어, 백 퍼센트 넘는, 어, 시초가 무료 단타 종목 제가 또 수익권 제가 또 챙겨드렸죠. 유월 삼일부터 시작해서 유월, 어, 말일까지 해서 이렇게 백육십칠 퍼센트에 백사십삼 전 백이십 승 이십삼 패로, 어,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이제 어떻게 드리냐면은 아침마다 이렇게 드려요, 여러분들. 항상 장 시작 전 여덟 시 사십 분에 제가 이 글을 제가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무료 시초가 추천주 해서 제가 종목을 제가 쫙 뽑아드려요, 여러분들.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 이천오백 종목 중에서 제가 상승이 나올 다음날 시초가 종목으로 한번 상승이 나올 종목들을 제가, 어, 분별해서 선별해서 제가 이렇게 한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종목을 제가 딱 선별, 선별해 드립니다. 그러면 이 종목 중에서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 어떤 종목이 여러분들 바로 장 시작 직후, 장 시작 직후 갭 상승으로 시작하는 종목으로 시초가를, 어, 여러분들이, 어, 스스로 투자에, 어, 참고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지금 칠월 달에 벌써 이제 삼십오 퍼센트 달성 중에 있고요. 어, 이번 칠월 달에도 제가, 어, 아마 뭐 그동안 제가 계속 그래 왔었지만 이때까지 이제 제가 시초가 무료 추천주 드릴 때마다 백 퍼센트가 넘었었어요. 그죠? 백 퍼센트가 넘었기 때문에, 어, 이번 칠월 달에도 제가, 어, 백 퍼센트, 어, 아마 넘길 것으로 저는 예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미리미리 여러분들 이 방에 이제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나눔이라고 이렇게, 어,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따로 이렇게 초대 링크를 제가 문자로 발송을 제가 해드릴 겁니다. 초대 링크. 그럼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문자로 제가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그럼 따로 제가 여러분께 입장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제가 한 분 한 분께 이렇게 한 분 한 분께 제가, 어, 입장 승인을 제가 눌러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최근에 지금 한 삼백십오 명 정도 입장을 하셨고요. 그래서 입장 링크를 받게 되시면은 이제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조인 채널 누르시고요. 데스크탑 열기 요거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입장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그래서 이제 에코프로머티는 지금 최근에 한번 상한가 나오고 이렇게 쭉 내려간 이유는 뭐 제가 설명드렸지만, 어, 재료가 없었기 때문에 단순히 모멘텀이었죠. 그죠? 어, 모멘텀으로 잠깐 올라간 거고 재료가 확실하게 없었기 때문에 이게 쭉 빠진 겁니다. 더군다나 이제 비알비, 그죠? 비알비 지분에 지분이 좀 출하되면서 두 번째 지분이 출하되면서 급락을 이끌었다. 근데 지금 최근에 여기 분에서 누가 물량을 받아주고 있어요? 연기금 측에서 지금 물량을 받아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때도 아무도 관심 안 가졌어요, 여러분들. 이때 오월 십일쯤, 그죠? 오월 십일 날 제가 이제 연기금이 이거 계속 매수하고 있다. 이거 여러분들 준비하셔야 된다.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오월 십일 날 제가 이렇게 글을 올려드렸어요. 어? 올려드렸었는데 여러분들 우리나라 주식 투자 하신 분들 몇만이 여러분들? 오백만, 그죠? 오백만이 넘습니다, 여러분들. 오백만이 넘는데 이분들 중에서 제 방송 보신 분들 결국 어? 얼마 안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소수만이 여러분들 제 저의 외침을 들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분들만 돈을 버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일 차 급등이 났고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 이 일 차, 이 일 차 고점을 넘는 상승, 그쵸? 이 차 급등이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한번 기대를 해보세요, 여러분들. 기대해 보시고요. 이 차 급등 때 한번 십팔만 원까지 어, 도달하게 되면은 그때 한번 어, 거의 가지고 계신 물량은 어, 전량 익절 하시는 거 제가 추천드립니다. 아시겠죠? 음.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제 엔켐이란 종목도 제가 보고 있습니다. 엔켐이란 종목. 어, 엔켐이란 종목이 이제 전핵, 어, 전해액을 만드는 회사고요. 전해액은 이제 이차전지에 이제 사용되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엔켐이 어마어마한 이제 공급 계약건과 뭐 실적으로 이렇게 한번 급등이 나왔어요. 어머, 급등이 나왔었는데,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끝난 종목이 아니에요. 최근에 이제 급등이 나오고 이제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면서 지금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데, 어, 제가 이제 이 패턴, 이 엔켐이라는 종목을 어디서 여러분들 지금 제가 타점 제가 잡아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바로 이 자리, 그쵸? 요 노란 박스권, 그쵸? 노란 박스권 왔을 때 이 자리가 바로 십구만 사천백 원 그리고 십오만 사천구백이십 원 자리입니다. 그쵸? 이십 원 자리인데 이 두 개 자리에서 딱 이분할, 그쵸? 이 자리에서 일 차 매수, 이 자리 올 때 이 차 매수해서 내려올 때마다 일 차, 이 차 딱 두 번만 여러분들 매수하시면 좋겠다. 어, 그러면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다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종목 여러분들 참 정말 잘 참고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지금 엔켐이라는 종목이 뭐 이천십육 년, 그쵸? 이천십육 년 어, 미국에서 생산되는 뭐 총 이제 구십만 톤, 그쵸? 구십만 톤의 전핵 물질 중에서 이 엔켐이 육십오만 톤을 담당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어? 거기다 지금 엘지 엔솔이라든지 뭐 에스케이온이라든지 등등등 우리나라 이 K 배터리, K 배터리에도 지금 이 전액을 어마어마하게 지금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실적이 여러분들 꺾이지 않을 겁니다. 얘는 계속 날로 날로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얘가 이제 지금 요런 자리에서 한번 요런 자리에서 한번 지지 받을 거고, 지금은 아니야, 여러분들. 지금은 아니고 좀 내려와야 돼요. 내려온 다음에 이렇게 천천히 분할 매수 여러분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매수하시게 되, 되면은 여기서 아마 기술적 반등이 지, 기술적인 지지 자리가 나오게 될 거고요. 이후에 한번 급등이 나와주는 그런 시나리오 한번 제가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엔켐이나 종목도 여러분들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 방에 입장하시게 되면 제가 또 자세하게 또 제가 또 엔켐에 대해서 어, 분석을 제가 해드릴 생각이니까 많이 많이 여러분들 미리미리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제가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내일도 제가 방송 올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어, 제 방송 구독 버튼 여러분들 당장 때려 박으세요. 어, 당장 때려 박으셔야지 여러분들이 부자의 길로, 돈 버는 부자의 길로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어?
구독 버튼 안 누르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패가망신 되는 겁니다. 어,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주식은 다수가 돈 버는 시장이 아닙니다. 소수가 돈 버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제는 이 다수, 다수의 집단에서 빠져나오시고요. 이제는 여기 소수의 집단에 들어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 어, 노력을 합시다. 그 방법은 뭐예요? 바로 구독 버튼 때려 박는 겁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